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과거에 보면 얘네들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끌어올렸죠. 거래량을 이렇게 좀 터트려 놨고, 재무제표가 좋아지고 있는 기업들은 바닥이 조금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예전에는 과매도 구간으로 좀 따져보고 요걸 박스권으로 본다면 여기서 박스권 형성을 하면서 예전에는 여기서 매집 상승, 여기서 작은 매집 상승, 매집 상승으로 하고, 하락 추세에서는 뭐 이거는 파동을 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 다시 매집하면서 요게 매집 박스권 상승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요렇게 매집 박스권 형성을 하고, 근데 요 라인에서 한번 그어 보세요. 요 라인 있죠? 음봉 있는 라인입니다. 음봉 있는 라인부터 해가지고 과거의 지점들을 선을 한번 더 그어 볼게요. 요거를 선을 긋고요. 과거 지점들하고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개로 클릭을 해서 색상을 좀 바꿔볼게요. 주황색, 진한색으로 3포인트 넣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인이거든요. 지금 박스권은 요 라인 하고 지금 요 라인 두 개죠. 지금 과거 지점 한번 살펴볼게요. 과거에도 뭐 이렇게 지금 매집을 했는데 1억 5천만 주가 어디서 터졌나 한번 보면 돼요. 근데 요거는 과거는 저점 라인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상단 라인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과거 지점에 대한 선도 한번 그어볼게요. 주식을 할 때는 과거 차트에서 어떻게 매집을 해 나가면서 상승 파동을 만들었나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선 한 개 그어보죠. 주황색으로 그어볼게요. 이렇게 일단 긋고 바닥 라인 긋고 여기서 이격도라인 체크 한번 해본다면 60%죠. 꽤 높아요. 그리고 이제 일단 매집 거래량 한번 봅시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 포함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1억 5천만 주가 이건 뭐 거의 한 3억만 주 터졌죠. 이거는 매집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없고 이 부분은 아니고 조금 더 낮은 지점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요 정도? 예. 요거하고 요거 지점 정도, 요 지점, 예, 보면 요 지점 정도 라인까지 보고 박스권을 하고 보고 한번 설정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격도를 이제 체크 한번 해보죠. 이렇게 본다면 41% 박스권이죠. 이제 가격 변화선을 통해서 매집이 얼마나 이루어졌나 봅시다. 1억 5천만 주 터져야 되죠. 터졌죠? 하락시키면서 매집을 끝냈습니다. 1억 5천만 주 정도 매집을 끝내놓고 나서 개미 털기 구간 들어옵니다. 거래량 없죠. 그리고 다시 반등 구간을 만들어요. 이때 코로나 때도 아니에요. 2020년도입니다. 상승장이었습니다. 이때 상승장에 하락을 했어요. 2021년도 6월 달부터 코스피가 내려꽂고 2021년도 8월 달부터 코스닥이 내려꼽았습니다. 근데 이때는 상승장이었는데 이 종목은 되려 하락을 하고 있었죠. 예, 이때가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보니까 여기서부터 매집을 했어요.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다시 물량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소화해 가면서 거래량들을 조금씩 수반을 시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거래량들 마지막에 터트리면서 여기 지점들 물량 소화, 요런 지점들 물량 소화, 요 지점들의 마지막 물량 소화를 하면서 파동을 만들면서 끌어올리죠. 상승 파동에 대한 상승률을 한번 체크해 본다면 요게 박스권이고 얘들 평단가가 이 정도 돼요. 여기서 평단가에서 상승률이 한 75%, 2차 파동 정도 라인까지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든 이유가 전고에 저항대들이 많았습니다. 저항대들이 많다 보니까 바닥에 또 매집도 들어오긴 들어왔었는데 요 전고 저항대를 맞고 떨어져요. 돌파를 못하고 맞고 떨어지죠. 급락해 버렸습니다. 지수의 급락으로 투매, 급락 뭐 이런 것도 뭐 공시 한번 참고해 보세요. 하다가 또 반등하려고 하는데 지수의 추가 하락 뭐 이렇게 이어지면서 세력들은 뭐 대충 지수의 하락이 이어지면서 이런데 투매 물량 받아가지고 여기서 익절하고 빠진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익절했었고 윗꼬리 심하게 달렸죠. 어느 정도 다 던져버리고 정리를 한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해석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고, 매집 박스권이 과거에도 이렇게 만들어졌었던 부분들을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지금의 매집 박스권이 1차 파동을 만들면서 매집을 끝내서 작은 박스권으로도 볼 수 있고, 여기 고점 라인을 그었을 때 이렇게도 박스권을 볼 수 있다. 두 가지를 보고 과거의 내역들도 좀 참고하면서 이렇게 공부해 나가시면 조금 더 발전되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